서울대 학생 250명 이찬원에게 편지와 꽃 보낸다. 무슨 일? 서울대에서 이찬원의 놀라운 업적 공개? 자랑스러운 팬들. 최근 입수한 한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오늘 오전 이찬원 소속사의 꽃을 가득 실은 차가 도착했습니다. 이 차에는 가수 이찬원이 최고다 라는 슬로건이 있습니다. 보안요원이 차가 서울대에서 보낸 것이라고 밝혔고 한 학생은 이찬원에게 보낸 학생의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한 스태프에 따르면 이찬원 매니저는 이찬원이 학생들로부터 250통의 편지와 꽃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찬원은 학생들과 함께 연구 논문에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찬원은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학생들이 논문을 완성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이찬원의 매니저에게 연락하여 정보가 완전히 정확하다고 들었습니다. 매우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찬원은 시간을 내서 학생들을 도왔습니다. 서울대학교는 이찬원을 성악과 강사로 초빙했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은 바쁜 일정으로 거절했습니다. 이찬원은 학생들로부터 의미 있는 선물을 받고 놀라움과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찬원의 착한 성격은 모두를 감탄케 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불후의 명곡 스페셜 MC 장민호가 KBS가 아들임을 주장한다. 20일 오후 6시 5분 방송되는 KBS ETV 불후의 명곡 532회는 아티스트 백두산 유현상 편으로 꾸며지며 김경호 and 박완규, 솔즈 정동하, 박서진, 프로미스나인, 크랙실버가 출연해 경연을 펼친다. 특히 이날 방송부터는 불후의 명곡 고정 MC로 합류한 이찬원의 모습을 만날 수 있다. 이찬원의 고정 MC 첫 촬영인 만큼 특별한 지원군이 찾아온다. 바로 이찬원과 형제 같은 케미를 내뿜는 트로트계의 꽃사슴 장민호가 스페셜 MC로 나선 것. 이날 장민호는 불후의 명곡 고정 MC로 합류한 이찬원을 향해 부러움의 눈길을 보낸다. 이어 원래는 진짜 제가 KBS의 아들, 사랑과 전쟁에도 출연했다고 밝히자 이찬원이 바로 찬보이키를 발동시켜 사실 검증을 힘을 보탠다. 이찬원은 사랑과 전쟁 고부 잔혹사편의 시동생 역으로 나온다며 장민호에 대한 무수한 정보를 쏟아내 웃음을 자아냈다고. 그런가 하면 두 사람의 스페셜한 무대가 예고돼 눈길을 끈다. 이찬원과 장민호가 함께 달달한 목소리로 7번 국도를 부르며 깜찍한 안무까지 선보일 예정이다. 이들의 7번 국도 듀엣의 대기실이 들썩들썩거렸다는 후문이다. 불후의 명곡의 고정 MC로 합류한 이찬원과 그를 지원하기 위해 출격한 스페셜 MC 장민호의 호영호재 케미의 기대감이 높아지는 가운데 이찬원과 장민호의 활약을 불후의 명곡 아티스트 백두산 유현상 편에서 확인할 수 있다.